시골에서 어렵게 공부하여 서울의 명문대학에 합격한 대학생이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자기 딴에는 시골에서 공부를 꽤 잘했으나 명문대학에 입학하고 보니까 자기가 꼴찌를 벗어나기도 너무 너무 어려운 겁니다. 왜냐하면 세상에 공부 잘하는 사람 너무 많았고 그런 학생들이 모인 명문대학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공부를 정말 잘하는 학생이 부러워서 찾아갔습니다. 야, 너는 어떻게 이렇게 공부를 잘하니? 난 네가 참 부럽다. 너는 세상 부, 부러울 게 하나도 없겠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 공부를 잘하는 학생은 성적은 좋아, 좋았지만 너무너무 가난했습니다. 야, 그런 소리 하지 마. 우리 집이 얼마나 찢어지게 가난한데 나는 정말 재벌처럼 돈이 많아서 내가 공부를 열심히 해갖고 어, 유학을 가고 뭐 사업을 해도 그럴 배경이 될 만한 그런 재벌집 아들로 태어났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그, 나는 그런 재벌이 마냥 부러워. 그러면서 재벌을 찾아갔습니다. 그 재벌을 찾아가서 아, 회장님은 너무 돈이 많으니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먹고 싶은 거, 입고 싶은 거, 하고 싶은 사업 마냥 할 수 있고 사람들한테 칭찬도 받고 존경도 받고 너무 부러움도 받고 얼마나 좋겠어요. 그랬더니 그 재벌 회장이 한다는 소리가, 아니야 아니야. 나는 돈은 많지만 권력이 없잖아. 나는 권력자들한테, 대통령한테, 국회의원들한테 늘 돈을 줘야 돼. 그 돈을 주지, 주고 더, 어, 또 이렇게 후원해 주지 않으면 내 돈이 유지가 될 수가 없어. 그래서 나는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너무나 부럽다네. 그랬더니 국회의원을 찾아갔습니다. 아, 그 의원님, 의원님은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재벌 총수도 부러워할 만한 그런 권력을 갖고 있으시니 얼마나 사람들이 어, 어, 봉사한다고 생각을 하고 어, 그렇게 권력을 쥐어서 나라를 아, 정말 옳은, 옳은 방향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으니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아니야, 나는 그런 힘은 있, 있는지 몰라도 건강이 너무 약해서 정말 나는 건강만 하다면은 정말 대통령도 될 수 있고 뭣도 될 수 있겠지만 난 몸이 너무 약해서 아, 나 임기를 채울 수 있을지 모르겠네. 나는 정말 막 건강한 그런 운동선수가 부럽다네. 그랬더니 또 운동선수를 찾아갔습니다. 아, 당신은 국가대표까지 하고 스타이기도 하고 돈도 많이 벌고 건강하기도 하니 얼마나 좋겠어요. 난 당신이 정말 부럽습니다. 아, 국회의원도 당신의 건강을 그리고 당신의 그런 피지컬을 너무도 부러워합니다. 당신은 정말 부족한 게 하나도 없겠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말하기를, 나는 운동도 너무 잘해서 국가대표도 되고 프로 선수가 돼서 돈도 많이 벌었고 예쁜 마누라도 얻었고 아, 자식들도 있습니다. 근데 나는 막상 학교에서 공부를 해야 될 나이에 공부를 하지 않아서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별로 없습니다. 영어도 거의 모르고요. 수학은 깡통이고요. 그래서 공부를 하는 대학생이 너무 부럽습니다. 난 당신과 같은 명문대에 다닐 수 있다면 지금 갖고 있는 내 모든 재산이나 내 모든 자격들을 내려놓고라도 나는 당신과 같은 명문대 학생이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사람들은 저마다 갖지 못한 것들을 갖고 싶어하는 그러한 본능이 있게 마련입니다. 키가 작은 사람은 키 큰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너무 말라서 비틀어진 사람은 체격이 당당하고 근육질인 사람을 부러워합니다. 가난한 자는 부유한 자를 부러워합니다. 많이 못 배운 자는 많이 배운 자를 부러워하기 마련입니다. 아무 힘이 없는 소시민은 권력을 가진 사람을 부러워하기 마련입니다. 오늘 내일 하는 환자들은 정말로 재산이 아무리 없어도 건강한 육신을 갖고 있는 것을 가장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이 이야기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사람은 누구나 결핍이 있고 그 결핍을 부러워하지만 그것을 갖고 있는 사람도 결국 무엇인가는 결핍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모든 사람이 완벽할 수 없고 모든 사람에게는 부족한 부분이 있고 결핍이 있어서 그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어쩌면 우리의 인생일 겁니다. 아, 할리우드의 컨셉 디자이너 스티브 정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결핍이 나를 열정적으로 일하게 만들었다. 너무 가난해 제약이 많았고 기회가 충분히 주어지지 않았다. 그러다 보니 내 몸에서 해보고 싶다, 이루고 싶다는 간절함이 넘쳐났다. 결핍이야말로 성장을 가져다주는 가장 큰 원동력이다. 카이스트의 정재승 교수는 결핍은 욕망을 낳고 과잉은 거부를 낳는다고 말했으며, 내과 의사였던 폴 트루니에는 역경이 없으면 이를 극복하는 창, 창조력, 문제 해결 능력은 배양될 수 없다 라고 얘기했고, 또 제네바대 의대 앙드레 헤이널 교수는 역경이나 부족, 박탈의 경험 등이 있어야 창조력이 길러질 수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 모든 것들을 종합해 볼 때 결핍은 단순히 우리에게 없는 허무, 공, 무 이런 부족함 이런 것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창의하고 개척하고 발전해 갈 수 있는 창의성을 가져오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부활절 둘째 주일입니다. 예, 부활절 둘째 주일입니다. 부활절은 부활절 후 몇째 주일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부활절, 부활절 둘째 주일, 부활절 셋째 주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이야기는 부활절서부터 이 부활절 절기 내내가 부활절 기간이라는 겁니다. 미국에서 아, 저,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하죠. 아, 부활절 전까지는 경제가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부활절은 우리에게 성탄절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기독교의 최대 명절입니다. 미국에서는 예전에 성탄절 카드도 있었지만 부활절 카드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 아, 기독교의 문화와 정서가 남아있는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아직도 아, 성탄절, 그다음에 대, 어, 어, 주현절, 뭐 주현절은 조금 작긴 하지만 그걸 건너뛰면은 부활절, 그다음에 성령강림절, 추수감사절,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명절로 따지는 예, 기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간 내내 우리가 부활에 대해서 얘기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는 어떤 책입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보낸 편지가 로마서입니다. 가장 신학적이고 목회자들이 가장 좋아하는 아, 성경이다 라고 말을 하는 아주 가장 신학적이고 조직적인 내용을 담고 있죠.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뭐를 얘기합니까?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바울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의 적용을 설명하기 위해서 아담을 예를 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또 하나의 이름은 제이의 아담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첫 번째 아담은 우리에게 육신의 조상이 되었죠. 그러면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영혼의 조상이 된 겁니다. 영혼의 창조자이시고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육신은 첫 번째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았지만 그건 죄인된 몸이었죠. 그런데 두 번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는 어떻게 됐다고요? 그 죄인된 몸이 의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역사를 이루게 했다고 사도 바울이 바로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아, 우리가 태어나서 아담의 조상, 즉 그냥 인간으로서는 죄인일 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의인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은 아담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죠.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도 구원을 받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율법을 주셔서 그 율법대로 살면은 너희들이 영생을 얻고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성경은 그 율법대로 몇 명이 살았는지, 그 율법을 사람들이 얼마나 잘 지켰는지 이런 건 아주 세세하게 기록되지 않았고, 사실은 뭐 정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는 뭐 하늘로 들려간 뭐 선지자라든가 뭐 이사야라든가 예레미야라든가 모세라든가 뭐 다윗이라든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아주 아주 몇몇 책에는 사람들을 빼고 모든 사람들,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그 율법을 정말 사실은 지킬 수가 없어요. 사람이라는 게 어떻게 모든 법을, 모든 율법을 다 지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문제는 구약시대 내내 이 율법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 그러니까 정통으로 지켜야 되느냐, 좀 유연하게 지켜야 되느냐, 아이 그거는 안 지켜도 된다, 뭐 이런 것들로 나뉘어 있지 않겠어요? 그냥 뭐 정, 지금도 유대교인들에게는 정통파가 있고 뭐 개혁파가 있고 아주 아주 자유적인 파도 있고 뭐 이렇게 그렇듯이 그렇게 나뉘었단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결론은 아흔아홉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은 율법을 지킬 수 없더라.
그러면 이 율법을 줘서 이 율법대로 살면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해놓고 보니 그대로 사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어, 지켜보다 야 이것도 안 되겠는데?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안 되겠다. 나, 나 자신이고 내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야 내가 하나님을 너희들에게 보여줄 테니 하나님만 나만 잘 믿는 그런 사람들이 되라. 그럼 간단하다. 율법을 지키는 것에서 구원이 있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부터 구원을 얻게 그냥 내가 하나님을, 내가 신을 너희에게 직접 보여주겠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신 거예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야 네가 무슨 하나님이야? 아니야, 하나님의 아들이야. 너는 사람이잖아. 그러면서 그 수많은 기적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 죽이죠. 아무런 죄도 없는데. 그렇게 끝났으면 그냥 위대한 위인으로 끝났을 거예요. 그냥 부처나 무슨 다른 종교의 교주들처럼 그냥 훌륭한 위인, 성인으로 끝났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예수님은 단 사흘 만에 부활하셨단 말이에요. 그 부활이 우리에게 중요한 거예요. 다른 어떤 종교, 다른 어떤 철학 사상에도 깊이 있고 인생의 가치를 얘기하는 좋은 말씀들 많습니다, 여러분. 불경에도 좋은 말씀이 많고요. 어, 논어에도 좋은 말씀이 많고요. 뭐 다른 뭐 다른 철학서적에도 정말 인생의 그 깊이와 인생살이에 대해서 얘기하는 책 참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 어떤 교주도 그 어떤 종교와 철학과 사상도 부활을 얘기하지 않아요. 언급조차 하지 않아요. 왜 그래요? 부활한 적이 없으니까요. 누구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부활하신, 그리고 부활의 첫 열매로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아무 죄 없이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러니 이것을 흉내낼 엄두조차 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또 그런 사실이 없었어요. 오늘 이 교독문에도 보면은 수많은 사람, 심지어는 정말 그 뭐 신자들 중에 본인을 이렇게 맨 마지막이라고 칭하는 바울에게까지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다는 거잖아요. 그 나는 봤다, 봤다. 나는 체험했다. 나는 예수님을 만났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요, 결핍이 있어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도 뭐, 아, 완벽한 인간형이 있죠. 뭐 모세도 그랬고. 뭐 근데 특별히 신약에서 완벽한 인간형을 하나 찾다면, 찾자면 대표적인 인물이 누가 뭐래도 뭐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은 뭐 학식으로도 최고의 학위를 갖고 있었고, 로마 시민권자고, 가문도 좋았고, 권력도 있었고, 뭐 로마 정계로 본, 서울로, 그러니까 로마죠. 서울로 올라가서 아, 정치를 할 수 있을 만큼 뭐 아주 하나 부족함이 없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종교적으로도 철두철미한 바리새인 이상 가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쟁이들 만나기만 하면 따, 아주 그냥 따라가서 그냥 이거 이단들 그냥 응? 이단들 그냥 내가 잡아 족쳐야지 하고 앞장서서 핍박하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에요. 아주 잘났죠. 뭐. 예. 뭐 재산을 갖고 있어도 요즘 뭐 백억, 이백억은 유도 아니고, 뭐 학위를 갖고 있어도 요즘 하버드 뭐 학위 이것도 유도 아니고, 하여튼 그 당시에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최고의 것들을 갖고 있던 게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러한 시각에서는 예수를 믿는 무리들은 이건 무식하기 짝이 없는 열혈분자 이단, 이단 종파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아주 잡아 족치는 자 앞장서던 사람인데 어느 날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다메섹 길을 가던 길가에서 예수님을 만나죠. 그리고 눈이 멉니다. 그리고는 며칠 후에 눈이 다시 뜨여지게 되죠. 그러면서 그의 육안만 떠진 것이 아니라 그의 영안도 떠졌죠. 무엇이요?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의 육안은 가려졌으나 영안은 떠져서 예수님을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내가 가장 잘난 놈인 줄 알았는데 그게 의미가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야, 예수님 앞에서 난 세상에서 제일 잘났어 하고 잘난 척을 하고 살던 바울이 하나님 앞에 서니까 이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내가 똑똑하면 얼마나 똑똑할 것이며, 내가 돈이 많으면 얼마나 또 돈이 많을 것이며, 내가 건강하면 얼마나 건강할 것이며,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의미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코에 들숨과 날숨을 단지 십 분만 멈춘다면 그 나는 사망하는 거잖아요. 그 죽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서 의미 없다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가만 보면 공부를 많이 했던 사람이, 권력을 가졌던 사람들이, 인기도 많았던 사람들이 막 두메산골 자연에 내려가 사는 사람들 보게 되잖아요. 왜 그래요? 그런 것들이 덧없음을 깨달은 거죠. 인생의 참 의미를 찾은 거예요. 물론 이제 그게 다 찾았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서 종교와 관련 없이도 아, 이 세상살이가 덧없음을 깨달았다. 그러면 그냥 불교 정도에 끝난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아, 하나님을 만나야 내 인생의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참된 인생의 의미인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 대하여 아직 연약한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이렇게 육 절 말씀에 적고 있습니다. 경건하지 않은 자, 경건한, 불경건한 자라는 얘기죠. 믿음이 없는 자라는 거죠. 믿음이 있어도 제대로 된 믿음이 안, 안 가진 자라는 거예요. 우리 모두를 향하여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거예요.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는 혹 있는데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서 죽는 사람이 있겠느냐 이 말이에요.
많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왜 독립운동을 했던 독립투사들을, 애국지사들을, 그 다음에 전쟁에 나가 나라를 위해 죽은 군인들을 추모하고 그 이름을 기립니까? 나라를 위하여 목숨을 바쳤기 때문이죠. 근데 그 나라와 민족이라는 게, 결의라는 게 다 훌륭한 사람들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쓰레기 같은 인간들도 있고 살인자도 있고 사기꾼도 있고 그냥 지 뱃속 불리려고 하는 그러한 아주 나쁜 놈들도 많잖아요. 근데 그 사람들조차를 위하여서도 목숨을 바친 사람들이 그분들이에요. 그게 그분들이 존경받고 추모하고 기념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바로 의인들을 위하여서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 즉 죄인도 쓰레기 같은 인간도 끝까지 끝까지 하나님 부인하다 지옥에 갈 인간들조차도 그 영혼을 위하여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그 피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즉 칭의, 의인, 의롭다고 칭하고 의롭다고 인정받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양자가 되어서 결국 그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짜 그 구원에 땅땅땅 도장을 찍었다, 확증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십이 절에 가니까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이 한 사람이 누구예요? 아담이에요. 하와가 아니에요. 아담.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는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죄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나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야, 뭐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건방지고 교만해서 그래요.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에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그 죄인임과 동시에 사망할 사람이에요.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이에요. 영생이 없어요. 그런데 오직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분이 부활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부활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시니까. 간단한 원리인 거예요. 너무도 간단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부활도 하신 것이 별일 아닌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그리고 그 부활의 능력이 우리도 부활시킬 거라는 거예요. 어느 종교, 어느 어디서 말합니까? 물론 지금 이단 중에는 지가 재림 예수라고 주장하는 놈들도 많죠. 그래갖고 예전에도 뭐 문선명이도 그랬고 지금 뭐 이만희도 그렇고 다 어떻게 되겠어요? 다 이제 죽었고 죽을 거예요. 그리고 부활한 사람이 없어요. 구원파도 그렇고 뭣도 그렇고 박옥수도 죽을 거예요. 뭐 지가 부활한다고 말하다 어째도 관계없이 그냥 죽으면 끝이에요. 우리는 부활할 능력이 없어요. 부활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가능케 된 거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결핍이 주는 교훈이란 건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유한해요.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죄인이에요. 인간이기 때문에 불만족이 있을 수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궁핍함이 있을 수 있어요. 인간이기 때문에 연약해요. 그런데 그 결핍이 우리에게 불편하고 힘들고 좌절하고 실망할 일고, 일만 있는 것이냐? 그렇지 않아요.
그 결핍이 우리에게 참다운 의미를 깨닫게 해주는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난해서, 내가 건강이 부족해서, 내가 가난, 또 공부가 부족해서, 내가 지혜롭지가 못해서, 내가 믿음이 없어서 라는 것들이 우리의 삶을 규정짓고 너는 평생 가난뱅이로 살아야 돼. 너는 평생 무지, 아, 무지자로 살아야 돼. 너는 평생 빈자로 살아야 돼. 우리를 규정짓고 카테고리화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그런 결핍이 오히려 우리를 발전시키고 진보하고 나 발전, 개발하게 하는 능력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무한하신 능력의 소유자이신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깨닫는 게 아주 초보적인 지혜고 믿음이에요. 우리는 완벽하지가 않기 때문에 완벽하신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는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그가 박사학위를 갖고 있어도 그거는 어리석기 짝이 없는 놈이에요. 왜? 인간은 부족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아주 본능적으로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직관적으로, 직감적으로, 본능적으로 깨닫게 되는 사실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여러분, 노래 잘하는 사람은요, 음악의 기초와 콩나물 대가리 악보 그리는 걸 가르치지 않아도 노래를 한 번 들으면 따라해요. 완, 완벽한 음정과 음감으로 따라할 수 있어요. 왜? 타고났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미술 학교, 미술대학을 들어가지 않아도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은 직접 보이는 것을 잘 그리고 오히려 사진보다 더 멋있게 그려서 사진보다 값어치 있는 그림을 그려내곤 해요. 왜요? 타고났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타고난 능력이 완벽하고 발전할 필요가 없을 만큼 그런 건가요? 세상 누구도 그런 사람은 없어요. 여러분, 제가 피카소 얘기를 간혹 잘했는데 피카소가 원래 추상화를 그리던 사람이 아니고 정말 사진만큼이나 명확하게 자연주의 화법, 아주 사실대로, 사실주의 화법대로 그거를 그렇게 잘 그리던 사람이었다는 걸 제가 몇 번이나 얘기했어요. 그런 능력이 있었는데 결국 그게 전부가 그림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그리고 점차 점차 이 구상화로, 즉 추상화 쪽으로 흘러가게 돼서 나중에는 우리가 이 소위 입체파라고 얘기하는 아, 정면도 보이고 어, 측면도 보이는 그러한 그림들로 발전하게 돼요. 그럼 그가 그림을 있는 그대로 사진처럼 묘사할 능력이 없어서 그런 그림을 그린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아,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은 그리는 기술이 부족해서 추상화 쪽으로 가는 거 아닌가 이런 착각을 해요. 그렇지 않아요. 그의 그림 기술은 완벽했고, 근데 거기서 만족하지 않고 더 발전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를 찾다가 추상화 쪽으로 입체파적인 그런 그림으로 발전하게 되어서 이십 세기 최고의 화가로 불림을 받게 된 거예요.
모든 예술이 그래요. 근데 우리의 인생은 안 그렇겠어요? 어떤 사람은 하, 저 사람은 뭔가 부족해서 결핍해서 어쩌고 저쩌고 욕을 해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 위대한 사람들이, 성경 속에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모든 것이 완벽해서 성경에 기록되고 위인이 되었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누구도 다 그 결핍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결핍이 주는 교훈은 결국 그 결핍을 극복하기 위해서 남들보다 더 성실하게 더 열심히 노력하여 자기가 목표하고 목적하는 것들을 이루었다는데 그의 삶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는 무엇이 부족하고 나에게는 뭐가 결핍되어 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은 결핍의 요소가 있게 마련이죠. 그러나 문제는 우리의 장점은 극대화시키고 우리의 단점은 점점 줄여나가는 것이 올바른 방향이듯 그 부족함, 그 결핍, 그 단점들을 잘 메꾸어 나가면 우리 인생이 오히려 나보다 더 나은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보다 더 풍요로워질 것이고 더 행복해지게 될 것이고 더 완벽하게 될 것이고 우리가 목표하는 것들을 이루어 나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 인간이 보기에 거의 완벽한 요소를 갖추었던 인간형이고 환경과 조건을 가졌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가 깨달은 것은 자기가 결핍, 부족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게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믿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지혜였습니다. 그, 그에게는 그것이 없었기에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고 세상에서 가장 완벽하다고 할 모든 환경과 조건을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께 무릎 꿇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그러한 결핍을 자인하지 않았다면, 인정하지 않았다면 그가 사도 바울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냥 사울로 살았을 겁니다. 나는 큰 자야. 나는 위대한 자야. 나는 완벽한 인간이야. 이런 모습으로 말이죠. 그러나 그는 결코 완벽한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영생이 없었고 하나님의 자녀됨이 없었고 그는 믿음이 없었기에 그냥 쓰러져 흙으로 돌아갈 불신자, 지옥으로 돌아갈 불쌍한 영혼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부족함, 결핍이 무엇입니까? 그 무엇이 있든 간에 그 결핍이 여러분에게 단점이 되고 문제가 되고 여러분의 핸디캡이 되는 요소가 되는 것뿐 아니라 오히려 그 결핍이 여러분을 발전시키고 여러분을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오히려 믿음이 좋은 신자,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됨을 깨달아 그것을 발판으로 더욱더 여러분이 목표하고 있는 삶의 가치와 목적을 향하여 오늘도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모두 모두가 부족한 요소들을 갖고 있는 완벽하지 않은 인간입니다. 그 결핍이 있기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으며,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더 완벽하고 완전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됨을 깨닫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가장 완벽한 인간형이었던 사도 바울도 그에게 없는 것들이 있었음을 깨닫게 되었고, 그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믿음이 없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믿음이 없음을 깨닫지는 못하고 덜 중요한 다른 요소들을 우리가 찾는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를 되살펴보고, 참으로 어려운 이 시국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우리에게 똑바로 바로 서 있는지 스스로 찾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